집성판을 이용해 현장에서 싱크대를 직접 제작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필요한 사이즈로 하나씩 재단하면서 동시에 조립을 진행합니다. 하부장을 먼저 만든 후 그 위에 상판을 올려야 하죠. 오늘은 설명보다는 전체적인 작업 과정을 편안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일 밀리미터의 디테일이 품질을 결정한다는 생각으로 재단과 조립을 이어갑니다. 상부장을 고정할 때는 아래에서 피스를 박아야 깔끔하게 구동됩니다. 필요한 부분은 정밀하게 타공하며 수직과 수평을 맞추는 것은 목공 작업의 기본이죠. 모든 접합면에는 본드를 꼼꼼하게 발라 밀착력을 높여야 합니다. 싱크볼이 들어갈 자리도 정확하게 잘라낸 후 싱크볼을 설치합니다. 이제 문짝을 제작해야겠죠. 경첩이 들어갈 자리는 홈을 만들어주고 트리머를 이용해 모서리를 부드럽게 라운딩 처리합니다. 수전이 들어갈 자리도 타공을 진행합니다. 손잡이가 필요 없도록 문짝의 윗부분을 사선으로 가공하면 깔끔한 디자인이 완성됩니다. 문짝의 안쪽에 가로로 보강을 해둔 것이 보이시죠? 이렇게 해주어야 시간이 지나도 문짝이 뒤틀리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형태가 갖추어졌습니다. 칠을 하기 전에 샌딩 작업을 진행합니다. 샌딩기를 사용해 표면을 부드럽게 정리하고 기계로 작업하기 어려운 부분은 사포로 꼼꼼하게 마감해야 합니다. 칠은 목재용 우레탄 페인트, 에코우드를 사용했습니다. 하도를 먼저 칠한 후 사포질을 한 번 더 진행하고 상도를 두 번 더 칠해야 깔끔한 마감이 나오죠. 마지막으로 문짝을 달고 액세서리와 수전을 설치하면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이번 과정 재미있게 보셨나요? 건축물의 전 공정을 쉽게 알려드리는 채널 Dolmangchi입니다.